범죄하게 되면 그 범죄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죄에 대해서 심판을 하시죠. 이 심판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간절히 바라는 그런 징계고 채찍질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범죄 다음에 두 번째 단계는 바로 심판, 징계와 심판이었죠. 그 징계와 심판은 외부의 민족으로 인한 이스라엘의 침략이나 횡포, 핍박 등의 고난도 있었지만 내부적으로 일어나는 고난과 핍박 같은 경우도 있었죠. 그래서 아비멜렉 같은 경우가 바로 그에 해당하는 것인데, 어쨌든 하나님의 심판은 그렇게 외부적으로도 내부적으로도 일어난다는 사실이 우리에게 많은 교훈을 주었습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도 우리가 하나님을 잘 섬기면, 제가 늘 말씀드렸듯이 외부의 적도 내부의 적도 우리의 친구가 되고 우리를 돕는 이가 됩니다. 반면에 성도가 하나님을 잘 섬기지 아니하면 내부의 친구가 적이 되고 외부의 우리의 이웃이 또한 우리를 등 돌리고 우리에게 적이 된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잘 깨달아야 되겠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하나님께 되돌아와서 하나님께 기도하며 애통하며 하나님께 회개하고 기도하죠. 그래서 사사기의 세 번째 순환론적 구조의 세 번째 단계는 바로 회개였습니다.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회개하게 되면은 하나님께서는 사사를 보내어 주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죠. 그래서 우리가 사사기를 보게 되는데, 이렇게 사사기는 범죄와 그리고 징계 심판, 그리고 세 번째 단계는 회개, 회개 다음에 하나님의 구원이라는 네 단계의 그런 순환론적인 구조가 계속 반복되는 것이 사사기입니다. 이러한 반복되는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자 하시는 것은 무엇이냐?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첫째로는 오직 하나님만 섬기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이고, 둘째, 우리가 회개하고 하나님 앞으로 나오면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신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세 번째로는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를 구원할 구주를 이 땅에 보내주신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자, 그런 과정 가운데 이제 사사기에서도 제일 중요한 사사라고 할 수 있는 삼손 사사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기드온 사사와 삼손 사사가 사사기에서는 가장 큰 분량을 차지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삼손 사사는 우리에게 예수님의 예표로서의 그런 삶과 모습을 나타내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삼손이 태어날 때 나실인으로 태어났다. 그리고 그가 거룩하고 정결하게 순결한 가운데 그의 삶이 이렇게 양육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자, 오늘은 삼손이 이제 블레셋으로부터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해야 되는데 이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범죄함으로 인하여서 하나님께서 내리신 징계는 블레셋을 통한 이스라엘의 환난과 핍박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괴롭히고 핍박했는데, 자, 삼손이 그런 와중에 삼손이 성장해서 블레셋의 여인을 아내로 맞이하게 됩니다. 블레셋의 여인을 아내로 맞이하게 되는데 그 이유가 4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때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을 다스린 까닭에 삼손이 틈을 타서 블레셋 사람을 치려 함이었으나 그의 부모는 이 일이 여호와께로부터 나온 것인 줄을 알지 못하였더라.
예. 자, <clears throat> 삼손이 블레셋 여인과 이렇게 결혼하려고 하는 것은 그 결혼하는 그것을 통하여서 블레셋 사람들의 그런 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심판하고 블레셋 사람들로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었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것을 이제 삼손은 성령의 영감을 통하여서 삼손은 알았기 때문에 블레셋 여인과 결혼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자, 그런데 그 부모는 알지 못하였기 때문에 삼손에게 왜 굳이 이스라엘 가운데 여인들이 충분히 많은데 내가 할례받지 않는 그런 사람을 통하여서 이렇게 결혼을 하려고 하느냐라고 못마땅하게 이렇게 생각을 했죠. 그러는 가운데 이제 블레셋 여인을 이제 한 여인을 이제 결혼 선을 보고 이제 그 여인과 결혼하기 위한 그런 자리를 마련하게 되는데, 그때 삼손이 포도원에서 젊은 사자를 보게 됩니다. 그 젊은 사자를 보게 되었을 때 성령이 삼손에게 크게 역사함으로 인하여서 삼손이 그 젊은 사자의 입을 손으로 잡아가지고 찢어 죽이는 그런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되는데, 삼손은 이 일을 부모님에게 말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삼손이 다시 그 여자와 이제 결혼하는데 왔다 갔다 이제 하게 되는데, 다음에 다시 그곳에 왔을 때에 그 사자의 주검에서 바로 벌들이 그 주검에서 큰 무리를 이뤄가지고 벌집을 만들어서 그곳에 꿀이 잔뜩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삼손은 그 꿀을 떠서 자신도 먹고 그 부모에게도 그 꿀을 나눠줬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삼손이 결혼식에 이제 잔치를 벌이는데, 이제 고대에는 여자 쪽으로 신랑이 오게 되면 여자 쪽에서 7일 동안을 이렇게 잔치를 하는 풍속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자 쪽 집에서 삼손을 불러오게 되고, 이제 그 7일의 잔치 후에는 남자와 여자가 정식적으로 합방을 함을 통하여서 결혼식이 부부로 성혼이 되는 것인데, 그때 이제 잔치가 한참 무르익어 갈 때에 삼손이 블레셋 청년들에게, 친구들에게, 신부 측 친구들이죠. 신부 측 친구들에게 퀴즈를 내게 됩니다. 수수께끼를 내게 되죠. 그리고 그 수수께끼를 맞추는 쪽이 옷 30벌과 겉옷 30벌과 속옷 30벌을 이렇게 얻는 그런 수수께끼를 내게 됩니다. 그래서 삼손이 만약 수수께끼를 맞추게 되면 친구 30명이 각각 한 벌씩 해서 30벌을 겉옷과 속옷을 주면 되는 것이고, 이제 삼손이 지게 되면 삼손이 혼자서 그 30명의 친구들에게 겉옷과 속옷을 다 나눠줘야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30대 1이라는 소리죠. 그래서 30명의 친구들은 자기들이 능히 유리한 수수께끼 시험 게임이니까 하자고 응답을 하게 되죠. 그리고 이제 수수께끼를 내는데 그 수수께끼가 이제 바로 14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먹는 자에게서 먹는 것이 나오고 강한 자에게서 단 것이 나왔느니라 하니라. 그들이 사흘이 되도록 수수께끼를 풀지 못하였더라.
그 수수께끼란 것이 바로 삼손이 그 포도원에서 젊은 사자, 힘 있는 그 사자를 손으로 찢어 죽인 이후에 꿀을 얻게 된 개인적인 경험에서 나온 수수께끼를 내게 되죠. 그러니까 이 30명의 친구들은 당연히 그 수수께끼에 대한 정답을 알 수 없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30명의 신부 측 친구들은 바로 신부를 닥달하기 시작하는데 그 신부에게 협박을 하게 됩니다. 네가 우리를 결혼식에 초대해 놓고 우리로 하여금 이렇게 수수께끼로 인해서 우리를 피해를 보게 하려고 불렀느냐? 네가 감히 우리에게 이런 일을 하고 네가 온전할 것 같으냐? 빨리 수수께끼의 답을 우리에게 알려줘라. 그렇지 않으면 이 집을 불사르겠다라고 그렇게 신부를 협박하게 됩니다. 신부는 그 친구들의 협박에 의해서 이제 삼손에게 울면서 삼손에게 이렇게 계속해서 수수께끼의 정답을 물어봅니다. 이 신부의 이 아내가 삼손 아내 될 이 여인이 이렇게 울면서 남편에게 매달린 것을 보면은 그 친구들의 협박이 굉장히 굉장히 위협적이고 두려움을 갖게 하는 실질적인 협박이었다. 나중에 정말로 이 집을 불태우고 죽이거든요. 다 죽여버리거든요, 친구들이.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굉장히 <clears throat> 이렇게 신부의 친구들이라는 게 일반적인 그런 친구가 아니라, 친한 친구들이 아니라 불량하고 건달스러운 그런 친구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신부가 울면서 삼손에게 계속 이렇게 하자 마지막 7일째 되는 이제 수수께끼 기한 날짜이기도 한데 그 7일째 되던 그날에 삼손이 아내의 그 닥달에 이제 마지못해서 아내에게 답을 알려줍니다. 어떻게 보면 삼손이 좀 방심하기도 한 것 같아요. 이제 뭐 알려줘도 괜찮겠지. 그리고 이제 곧 결혼할 사람이잖아요. 어찌됐든. 그러니까 믿고 말해줬는데 결국에는 이 아내가 그들 백성에게 알려주게 됩니다. 이것으로 인해서 이제 본격적인 화가 발생하게 되는데 이것이 어떻게 보면 삼손의 사사로서의 공적인 임무가 시행되는 첫 번째 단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자, 친구들이 이 수수께끼를 말하게 되죠. 정답을 말하게 됩니다. 바로 꿀과 사자라는 것을 말하게 되고, 삼손 그때에 이제 삼손이 수수께끼에 졌기 때문에 그들에게 옷을 갖다 줘야 되는데 하나님의 영이 삼손에게 임했다. 그래서 자, 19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갑자기 임하시매 삼손이 아스글론에 내려가서 그곳 사람 30명을 쳐 죽이고 노략하여 수수께끼 푼 자들에게 옷을 주고 심히 노하여 그의 아버지의 집으로 올라갔고.
<clears throat> 예. 자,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갑자기 임하셨다. 그래서 성령의 역사가 임하여서 삼손이 그 블레셋 사람 30인을 쳐 죽이고 그들의 옷을 노략해서 그 수수께끼를 푼 젊은이들에게 갖다 주게 됩니다. 그리고서 삼손은 아내의 배신으로 인하여서 자기가 실패한 것에 대해서 화가 나게 되고 거기서 이제 자기 집으로 돌아가, 지금 신부의 집이 있었죠. 그래서 자기 집으로 돌아가게 되는데, 자, 우리가 이제 20절 다 같이 마지막으로 읽어봅니다. 시작.
삼손의 아내는 삼손의 친구였던 그의 친구에게 준 바 되었더라.
예, 사실은 그래서 이 20절 이 부분이 너무 조금 애매하게 끝납니다. 그래서 원래 15장까지 다 해야 되는데 15장은 또 이렇게 우리가 해야 할 내용이 좀 중요한 내용들이 있고 해서 같이 하기에는 좀 분량이 애매해서 오늘 20절까지 하는데, 결국에는 이 삼손의 아내를 그 아버지가, 부모가 아내, 그러니까 신부 측 부모가 삼손의 아내를 삼손의 친구에게 줘버립니다. 삼손의 친구였던 그에게 줘버리게 되는데, 이 일로 인해서 결국에는 삼손의 이렇게 분노가 터지게 되죠. 자, 여기서 오늘 우리가 하나 분명하게 알고 넘어가야 되는 것은 하나님의 일은 성령의 감화감동의 역사함으로 우리가 일을 해야 된다라는 것을 꼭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삼손이 자기의 힘으로 계획하지 않았어요. 이 하나님께서 블레셋으로부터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하는 이 내용을 삼손이 스스로 계획한 게 아니라는 거죠. 즉 삼손이 블레셋 여인과 결혼하기로 마음먹은 것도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서 나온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자, 또 이 발단이 되는 이 30명을 쳐서 죽이게 되고, 또 이로 인해서 삼손이 결국에는 1000명을 상대해서 그 1000명의 군사들을 죽이게 되는 그런 놀라운 일이 일어나는데, 그 일이 일어나는 것도 바로 하나님의 성령의 감화감동의 역사를 통하여서 이 일을 감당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하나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에 하나님의 지혜를 얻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되고 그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바로 알고 바로 찾아서 그 하나님의 뜻을 바르게 이행하는 것. 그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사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에 대해서 바르게 알아야 돼요. 성경에 대해서 바르게 안다는 것은 곧 하나님의 뜻을 바르게 우리가 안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바르게 알 수 있도록 우리는 성령의 지혜를 간구해야 됩니다. 지혜를 간구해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을 깊이까지 아는 분은 오직 누구 한 분뿐이라고 그랬어요? 성령님 한 분뿐이라고 했거든. 하나님의 영, 예수님의 우리의 뜻을 알고 싶다. 그럼 누구의? 예수님의 뜻을 아는 영이, 예수의 영 누구예요? 성령님이시거든요. 그래서 성령님의 지혜가 우리에게 굉장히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우리가 늘 성령님의 지혜를 얻기를 힘써야 됩니다. 그럴 때에 우리가 바른 신앙생활을 할 수 있고 우리가 주의 일을 바르게 이루어 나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성령의 능력이 필요합니다. 오늘 30명의 사람들을 쳐 죽이는 것도 삼손의 힘으로 의한 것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으로 이 일이 이루어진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거든요. 그래서 교회 일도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교회 일을 이루는 것은 우리의 재산으로 이루는 것이 아닙니다. 돈이 많다고 헌금을 하냐? 아닙니다. 내 수중에 단돈 두 렙돈밖에 없을지라도 그 두 렙돈을 온전히 전부 다 하나님 앞에 헌금하는 과부가 있는가 하면 수많은 재산 중에서도 동전 두 닢을 하나님 앞에 넣기를 참 두려워하고 꺼려하는 그런 사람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교회에 나가서 헌금하는 것 자체가 아까워서 교회를 안 나오는 사람도, 교회를 떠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주의 일을 하는 것은 세상에 돈이 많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또 내가 얼마나 대단한 것이 있어서 주의 일을 큰 일을 감당하는 거 아닙니다. 오직 성령의 능력으로 내가 힘입고 성령의 은혜를 받았을 때에 우리가 주의 일을 온전히 감당할 수 있고 그것이 하나님이 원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의 일을 맡았다면 마땅히 성령의 능력을 받기를 힘써야 됩니다. 목사는 성도들에게 어떻게 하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먹일 수 있을까? 잘 가르칠 수 있을까? 어떻게 해야 성도들을 잘 인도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해야 주일날 이 예배 시간에 성도들을 예수님과 만나게 할 수 있을까? 그것을 위해서 늘 기도하는 것이죠. 성령의 능력을 받아야 되겠죠. 설교하는 능력이 필요하고 또 영의 말씀을 전할 때 성령의 능력으로 전해지게끔 기도하는 겁니다. 찬양대원은 하나님 성령님의 능력, 즉 하나님 내 목을 지켜주시옵소서. 찬양대원이 1년 365일 동안 몇 달 동안을 감기 걸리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되겠죠. 그런 부분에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또 내 목소리가 좋아질 수 있도록 늘 힘쓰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 그것이 바로 성령의 능력을 구하는 일이라고 하겠죠. 그래서 우리가 주의 일을 이루는 것은 바로 이렇게 하나님의 지혜를 간구하고 하나님의 지혜를 얻었을 때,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을 간구함으로 그 능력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일할 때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나갈 수 있다는 것을 잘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와 자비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